안녕하세요. 싼땅스토리 구독자 여러분, 저희는 좋은 물건 착한 가격에 나온 매물이 있으면 언제 어디든지 달려가 여러분께 알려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경기도 평택시 석정리 이 차선 도로에 접한 계획관리지역의 임야와 전, 답, 내필지 천팔백칠십 제곱미터 약 오백육십육 평을 소개해드리고자 하오니 평택지역의 토지 매입에 관심 있으신 분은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고 계신 사 차선 이 사거리는 오늘 소개할 본 토지에서 불과 오백 미터밖에 떨어져 있지 않은 곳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부터 본 토지까지 가는 길도 영상으로 계속 올려드리겠습니다. 본 토지까지 가는 도로입니다. 지금 제가 걸어가고 있습니다. 자, 사거리에서 이제 본 토지 앞에 도착했습니다. 이제부터 이 토지 위치와 허가사항 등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이 앞에 보이는 이 토지입니다. 이 토지는 물류창고, 공장, 전원주택지 모두 가능한 곳으로 보시다시피 이 차선 도로의 전면이 약 팔십 미터 정도 접하여져 있고 땅 모양도 아주 예쁘게 잘생겼습니다. 이 토지는 좀 전에 보여드린 안중조항감 삼백십삼 번 지방도 사 차선 도로의 진출이 사거리에 근접하여 교통이 편리할 뿐만 아니라 주위의 안중역세권, 화양지구, 평택항, 평택호, 황해경제자유구역 반경 오 킬로미터 이내에 있어 투자가치로도 아주 좋은 토지입니다.
또한 이런 작은 평수가 매물로 나오는 경우도 흔하지 않아 이번 기회에 이런 좋은 토지를 구입하셔서 투자 가치를 상승시키기 바랍니다. 이제 매도인 희망 가격은요, 평당 백이십만 원으로 육억 칠천구백만 원이나 절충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한 알림벨 눌러주시면 싼땅스토리에서 제작하여 올리는 좋은 물건들을 빠른 시간에 볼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